남성 오젤로 메쉬 라이딩 자켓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육십만 팔천 원인데 삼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구만 구천 원. 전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 자켓이고요. 달릴 때 앞뒤로 통풍이 우수한 자켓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매 부분 뒷판 보시면은 이렇게 액션백으로 되어 있어서 소매를 쫙 펼치셔도 활동성이 좋고요. 슬림핏이어가지고 어깨 라인부터 허리 라인까지 약간 라인을 다 잡아줍니다. 자체적으로 body armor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아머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플백 오십 퍼센트 하는 상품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레이 컬러, 요것도 오십 퍼센트에서 오만 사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헬멧, 요 큰 헬멧이 풀 페이스가 하나 들어가고도 공간이 충분히 남거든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네, 잘 안 보이지만 들어보면은 목이 조금 깁니다. 이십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방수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가시성이 좋은 이렇게 빛 받으면 반짝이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메통과 스위치백 라이딩 자켓이고요. 요거는 오십육만 팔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가지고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원. 이게 뒤쪽에도 지퍼가 있어가지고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열었을 때는 메쉬처럼 통기성이 우수하고요. 앞쪽에도 똑같이 스위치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여기다가 밑에 고정시키면 됩니다. 봄, 가을에 입기 좋은 기능성 자켓입니다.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더플백 최대 오십 퍼센트 십만 팔천 원에서 오만 사천 원.
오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입니다. 개 타여 주십시오.
해거먼 부츠 이십삼만 팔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십육만 육천육백 원.
그리고요, 여기 이렇게 스티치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엄청 가볍죠?
네, 가볍습니다.
어, 엄청 가볍고요.
이렇게 청바지에 편하게 캐주얼하게 스타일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피스! 뚜루뚜루뚜뚜뚜루. 삐!